자, 이거 수능특강 178쪽 2번부터 보시면요. 지금 중화반응 실험에 대한 자료래요. 그래서 일단 가를 보면 HCl 100ml를 준비한 후 pH를 측정했고 얘 pH가 1.0이니까 얘는 바로 써보면 지금 H 플러스만큼에 대해서 몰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1승 몰 농도이다라고 쓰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에서는 NaOH 100ml를 준비했는데 pH를 또 측정하면 우리가 지금 얘들의 몰 농도를 알 수 있으니까 일단 써보면 pH가 10이란 지금 x라는 얘기는 얘들 같은 경우는 H 플러스가 지금 10의 마이너스 x만큼이라는 거죠. 그럼 우린 배웠던 게 H3O 플러스랑 OH 마이너스의 몰 농도의 합은 항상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으로 유지가 돼야 한다고 했었으니까 NaOH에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OH 마이너스의 몰 농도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얘 몰 농도는 지금 H3O 플러스 pH에서 비롯된 얘가 10의 마이너스 x이다 라는 걸 써보면 얘는 10의 마이너스 14 더하기 x만큼을 몰 농도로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x값이랑 지금 다에서 HCl 20ml랑 나에서의 80ml를 혼합했을 때 얘 몰 농도가 0.028 몰 농도이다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얘를 토대로 일단 우리가 x값을 구한 다음에 문제에서 또 이제 요구를 하는 건 다에서 Cl-의 농도, 다에서의 Na 플러스 몰 농도의 비율을 지금 구하는 것까지를 계산을 해라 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죠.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지금 여기서 몰농도의 합이라고 할 때는 얘들이 배웠던 것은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어차피 Cl- 몰농도 더하기 Na 플러스 몰농도를 계산을 해보면 Cl-의 몰수 나누기 부피 그리고 Na 플러스의 몰수 나누기 부피일 거잖아요. 근데 얘들은 혼합용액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부피 값이 같다라는 것이 핵심인 거죠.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우린 이게 지금 전체 혼합용액의 부피를 공유하면서 Cl- 몰수 더하기 Na 플러스 몰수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H 플러스랑 Cl-는 특징이 얘들이 1대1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H 플러스 몰수가 곧 Cl- 몰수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몰농도라고 하는 건 리터를 곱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밀리리터 값을 곱해서 몰수를 구하고 그 다음 이걸 똑같이 밀리리터로 나눠준다면 둘 다 10의 마이너스 3승만큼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계산을 이렇게 해줘도 상관이 없는 거겠죠. 자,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지금 H 플러스는 1.10의 마이너스 1승 몰농도 내지는 0.1 몰농도잖아요. 그럼 HCl 20ml에는 어쨌든 20 곱하기 0.1 몰농도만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그 다음 얘 지금 20ml 기준으로 하니까 분모도 똑같이 밀리리터로 써주면 둘 다 상쇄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죠. 그럼 전체 혼합용액은 20ml 더하기 80ml니까 100ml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어쨌든 여기서 10의 마이너스 14승 더하기 x 곱하기 80만큼을 더했을 때 이게 0.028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근데 지금 잘 보면 20 곱하기 0.1 몰 농도 해보면 이게 값이 2거든요. 그러면 얘를 따로 써보면 100분의 2라고 하는 건 0.02죠. 그럼 그 말은 뭐냐면 얘랑 더해지는 여기서의 Na 플러스 값이 0.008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얘들 같은 경우도 계산을 할 때는 우리가 지금 20 곱하기 0.1 하면 얘가 2가 되거든요. 그럼 80 곱하기 어떤 값이 지금 0.008이 되려면 0.1보다 값이 10배 더 작아야겠죠. 그럼 그 말은 뭐냐면 10의 마이너스 14승 더하기 x만큼이 10의 마이너스 2승이 된다면 지금 0.0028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얘들을 이제 우리가 계산해보면 x값이 12만큼이 나온다라고 계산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다에서의 Cl- 농도, 다에서의 Na 플러스 농도 또한 몰 농도인데 얘들이 똑같은 부피를 공유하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서 그냥 몰 농도 기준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섞었을 때 같은 경우는 몰수가 2대 0.8인 거 보이죠? 그러면 2대 0.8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12 곱하기 2분의 0.8 같은 경우는 계산을 해보면 4.8이 나오기 때문에 4.8은 뭐 10분의 48이고 그래서 5분의 24이다 라고 계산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방금 이거 2랑 0.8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이게 지금 Cl-의 몰수가 되는 거고 Na 플러스의 몰수가 되는 건데 얘들이 농도를 구할 때는 부피분의 몰수잖아요. 근데 혼합용액에서 다에서의 혼합용액에 대한 몰농도니까 이 부피값이 같다라고 계산을 해준다면 농도분의 농도는 곧 몰수분의 몰수이다라고 풀어도 상관이 없는 거겠죠. 그래서 2번 정답은 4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5번 한번 가볼게요. 5번 같은 경우는 수용액 가에서 다의 부피를 달리해서 혼합한 용액 1, 2, 3에 대한 자료예요. 즉 가나다가 지금 각각 X몰 농도 HCl, 0.01몰 농도 CaOH2, 0.001몰 농도 CaCl3, CaCl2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얘들 지금 혼합을 했을 때 각각의 혼합용액에 대한 pH 값이 A, B, C로 나타나져 있는데 C가 값이 가장 크고요. A가 값이 가장 작대요. 자, 그래서 지금 일단 문제에서 이 pH 값의 정도를 나타냈고 그 다음 혼합용액에 존재하는 X이온의 수를 상대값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건 얘들 같은 경우는 C가 그럼 가장 염기성이다라는 얘기이고요. A가 가장 산성도가 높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 측면에서 1, 2, 3을 한번 살펴보면 일단 3 같은 경우는 염기이기 때문에 적어도 나는 염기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염기가 아니다라고 쓰기 전에 우리가 주어져 있는 각각의 가나다에 대한 자료를 보면 HCl은 산, 그리고 CaOH2는 염기, 그리고 CaCl2 같은 경우는 얘는 산도 안 가지고 있고 염기도 안 가지고 있으니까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는 중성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나는 적어도 염기가 아니다 라고 접근을 해본다면 이제 가 또는 다 중에서 반드시 OH-를 포함하고 있는 CaOH2가 존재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근데 그 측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1은 지금 가장 산성도가 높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염기성이 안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 말은 우리가 1이랑 3을 비교해보면 얘들은 가장 크고 가장 작은 애기 때문에 여기서 다가 CaOH2여서 지금 혼합용액 1에서는 이 염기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산성도가 높다, pH가 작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그 측면으로 간다면 우리는 또 가나를 비교해보면 지금 가나에서는 3에서 보면 나가 안 들어갔는데 염기성 정도가 가장 세대요. 그럼 염기성 정도가 가장 세려면 산이 안 들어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나가 HCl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자동으로 가 같은 경우는 CaCl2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다 맞춰놓고 보면 혼합용액에 존재하는 어떤 X이온의 수 상대값이 5대 2래요. 그럼 우리는 지금 CaCl2랑 HCl을 섞은 게 혼합용액 1이고 3은 지금 CaCl2랑 CaOH2를 섞은 거죠. 그럼 일단 적어도 얘는 R자 이온이 들어간 종류가 다르니까 이 X이온이 H 플러스 또는 OH 마이너스는 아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왜냐면 예를 들어서 H 플러스 같은 경우는 혼합용액 1에는 존재하지만 그 OH 마이너스 아니지, 3에서는 H 플러스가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우리는 아마도 이게 어쨌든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CaCl2에서 비롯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요. 얘 값이 지금 5대 2만큼인 거 보이죠? 근데 여기서 1에서 상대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는 걸 보니까 Cl-랑 Cl 그리고 여기서 Cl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 X이온이 Cl-가 되면서요. 지금 5대 2다를 딱 잘 맞춰줄 수 있는 게 만약에 CaCl2가 두 개, 두 개를 가지고 있을 때 HCl이 3개를 내놓는다면 2 더하기 3이랑 2 해서 5대 2로 잘 맞춰지고 있는 거 보이죠? 그럼 우리는 알 수 있는 건 CaCl2 20ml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0.01몰 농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두 개만큼을 뱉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HCl은 X몰 농도만큼이 30ml가 3개를 뱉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지금 그렇다면 알 수 있는 건 CaCl2 20ml가 두 개를 만들어내고 HCl 30ml가 3개를 만들어내니까 얘들 같은 경우는 같은 부피만큼으로 존재를 할 때 만들어내는 Cl- 개수가 똑같은 거 보이죠? 근데 잘 보면 CaCl2 같은 경우는 얘 한 개가 두 개만큼의 Cl- 만들어내요. 그리고 HCl 같은 경우는 얘 한 개가 한 개만큼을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지금 얘들이 최종적으로 똑같은 부피일 때 만들어내는 게 똑같다는 건 지금 CaCl2 같은 경우는 0.1 몰 농도인데 HCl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상대적으로 얘네들에 대해서 몰 농도가 두 배만큼 커야지만 지금 여기서 똑같은 것만큼을 뱉어낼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HCl 같은 경우는 지금 0.02 몰 농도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우리가 CaCl2가 아니고 만약에 KCl이랑 HCl이었으면 KCl과 HCl 같은 경우는 둘 다 얘들이 물질만큼이 뱉어내는 거랑 여기 존재하는 Cl- 개수랑 똑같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 경우에서는 얘가 10ml가 한 개를 만들어요. 또 10ml가 한 개를 만들어요. 그럼 얘들은 몰 농도가 같겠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CaCl2 같은 경우는 얘들이 두 개만큼을 만들어내는데 얘네들에 해당하는 몰농도, 그리고 한 개만큼을 만들어내는데 몰농도. 근데 얘들은 부피가 똑같으니까 지금 얘는 몰농도가 절반만큼이다. 얘는 몰농도가 지금 상대적으로 두 배만큼이다 해서 이게 같다라고 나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관계를 비교를 해보면 H 플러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HCl의 몰농도가 두 배이다라고 해서 0.02이다가 맞는 설명일 것입니다. 자, 그럼 가를 보면요. 가는 0.01몰 농도 CaOH2다. 얘 아니고 CaCl2죠. 그래서 기역은 틀리고요. 자, 그 다음 Y 값은 4이다. 그럼 우리가 얘를 토대로 구해보면 지금 여기서 HCl 30ml가 3개를 뱉기 때문에 20ml는 2개만큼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Cl-는 다에서는 지금 공급되는 게 없기 때문에 Y 값은 그대로 2가 되면서 정답이 1번이다 라고 생각.